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선 세종 때, 조선시대 세종 때의 유명한 재상인 맹사성의 강호사시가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맹사성은 주요 관직들을 두루두루 이렇게 다 겪은 다음에 청백리로 이제 사신 분이죠. 그래서 이 맹사성의 강호사시가는 일종의 충신연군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충신이 임금을 그리워하는 노래, 충신연군지사고요. 각각의 그 연의 마지막 부분에 역군은 이셨다 이런 말이 나오죠. 또한 임금님의 은혜로다 이런 건데, 그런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패턴이고, 이 시조는 연시조의 형태를 가지고 봄, 여름, 그다음에 가을, 겨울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중에서 이제 그 봄과 여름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강호에 봄이 드니, 봄이 들어왔어요. 미친 흥이 절로 난다. 이 절로 나는 것은 저절로란 뜻이죠. 저절로 난다 라는 뜻이고요. 탁료 개변. 이 탁은 흐릴 탁자고요. 류자는 이제 술을 가리키죠. 그러니까 결국 이 탁료는 막걸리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개변은 시냇가죠. 시냇가. 그러니까 막걸리를 마시면서 노는 시냇가에 금린어. 금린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금빛 비늘을 가진 물고기. 이 린자가 비늘 린자죠. 그래서 요 밑에 그림을 보시면 쏘가리 종류를 가리킵니다. 이것이 안주이로다. 이게 안주라는 거죠. 이 몸이, 내 몸이 한가해옴도. 이 한가라는 것은 이제 한자가 그 문문자 밑에 달월자 있는 그 한자로 이제 쓰인 거죠. 그래서 내 몸이 한가한 것도 이런 의미로 쓰이는 겁니다. 이것도 역군은 이셨다. 또한 임금님의 은혜로다. 이렇게 이제 봄의 이야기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름을 보면요. 강호에 여름이 드니, 여름이 오니 초당, 초가집이죠. 풀초자의 집당자니까 일이 없다. 별로 할 일이 없다. 유신한, 믿는, 강파, 강의 물결. 강의 물결은 보내나니, 보내는 것이 바람이로다. 그러니까 강 물결에서 바람을 보낸다는 소리죠. 이 몸이 선할해옴도, 이 몸이 서늘하게 지내는 것도 역군은 이셨다. 또한 임금님의 은혜로다. 원래는 이게 이제 아래하자로 이렇게 표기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좀 이해하기 좀 쉬우라고 그냥 현대어 형식으로 썼습니다. 예, 여기까지 그 봄, 여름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 가을과 겨울, 강호사시가의 가을과 겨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